택하시고. 할렐루야.
아멘.
자, 이 택하시고 그랬어요. 자, 제일 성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전부 다 각 삼위일체로 하시는 일을 성경에 뚜렷이 나타내는데, 성부 하나님은 택하시고 성자 하나님은 구속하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은 인치시고, 이렇게 삼위의 역사가 나타나 있죠.
아멘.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아멘.
택했지만은 모든 인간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다 죄인이기 때문에 이제 성자 하나님의 사역은 모든 죄를 담당해 주시고 속량해 주시는 그 십자가의 모든 죄를 담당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구속받은 자에게 성령은 인쳐 주는 거예요. 인쳐.
아멘.
인이라는 건 뭡니까? 응? 보통 우리는 다 여러분 사인도 잘 만드는 게 좋아요. 옛날에는 인감도장 찍지만은 이제는 사인 아니면 지문. 응? 지문은 누가 대신 할 수도 없어요. 그 과학이 발달되니까. 그 다음에 눈동자로도 이제 대신합니다. 눈이 전부 다 달라요. 그 눈을 딱 찍어 놓으면 다른 사람 아무리 갖다 대도 작동이 안 돼요. 그 사람 눈 딱 대면은, 그 요즘 공항에 갈 때도 여러분 사진 찍을 때 눈이 그 센스에 다 돼요. 그래서 지문도 하지만 눈을 쳐다보게 하잖아요. 응? 얼굴 쳐다보다 눈에서 거기서. 근데 자, 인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을, 사인을 항상 사용해야 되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사람들은 무슨 졸업장이나 또 무슨 뭐 이 사인을 이제 하고 외국 가서 사인할 때 멋있게 사인을 해야 돼요. 응? 사인 여러분 어떻게 사인해요? 나 같으면 이렇게 해서, 응? 예를 들면 이 사인이에요. 그냥 아무도 따라하지 못해요. 응? <laughs> 자기 나름 우리 방언임이라고 해요. 네.